제가 오늘 자그마한 카드 마술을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이 카드는 그냥 보통 카드입니다. 보시다시피 보통 카드입니다. 제가 이 카드를 이렇게 섞고 있을 때 그 섞고 있는 사이에 손을 하나 넣습니다. 그러면 그 손가락 밑에 있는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. 손가락을 넣었습니다. 자, 저는 이 눈을 감고 시청자들만 이 카드를 보십시오. 저는 보지 않겠습니다. 보셨나요? 그러면 이제 이 카드를 주제로 해서 이 카드의 전부를 그 카드로 변형시켜 보겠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보여드리죠. 이 카드의 전부가 그 카드 맞죠? 자, 보셨습니까? 놀랍지 않습니까? 자, 이게 바로 카드 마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